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하나님 말씀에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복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3절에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가 천국에 저희 것이래요. 천국이 자기 거래요. 그런데 보니까 제가 옛날에 아주 처음에 초신자였을 때에 하나님 만나면서 막 하니까 정말 천국이 제 거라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도 그랬죠. 첫사랑을 잊지 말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사랑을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했습니다. 위로를 받고, 근데 애통하는 자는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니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해보세요. 애통이라는 것은 아주 애통하면서 기도를 하는 자가 애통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 응답을 받아서 위로를 받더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5절에 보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땅을 기업을 받는데요. 마음이 아주 온유한 사람은 다 이해를 하고 이 사람 저 사람 이해를 하면서 나가면서 아주 그냥 마음이 넓죠. 그런데 이 기업을 받는데요. 그런데 보통 사람이냐고요. 땅 어머는 두 가지입니다. 이 토지 땅도 말할 수가 있고 이 가슴이 우리 땅입니다. 심령이. 그래서 우리 심령이 기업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자는 저 천국의 그 기업을 받는 것입니다. 6절에 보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의를 위해서 내가 목마를 해야 돼요. 의를 위해서 애를 타야 돼. 의를 위해서 뭔가 내가 뭐를 해야 되는데 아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해죠. 그럴 때는 그때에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의를 위해서 간절하게 애타게 내가 매달리고 가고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죠. 그런데 여러분이 저희가 배불릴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육신적으로 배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영적 것이 배가 부르다. 영의 양식이 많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영의 양식이 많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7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데요. 근데 상대성입니다. 상대가 내가 저를 자꾸 긍휼히 여겼더니 저 사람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저 사람이 나만 봤다면 나를 꼬집어요. 그러면 나도 꼬집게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래서 내가 저에게 베풀었더니 저가 나를 베풀더라. 그러죠? 우리나라 속담에 뭐라겠어요? 내가 베풀었더니 그 베푸는 게 온대요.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너희들이 심은 대로 너희가 뭐를 심었냐? 의를 위해서 심었냐? 악을 위해서 심었냐? 의를 위해서 심은 자는 의의 열매가 있을 것이고 악을 심은 자는 악의 열매가 있을 것이고 육신의 것을 심은 거는 육을 열매가 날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심은 대로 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뭐를 했는지를 여러분이 할 것입니다. 9절에 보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을 일컫다. 사람들이 어디를 가면은 어머 저 목사님 오셨어. 할렐루야 반가워 반가워. 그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어머 저분이 왔어. 야 조용해 조용해. 왜요? 아, 저 사람이 말 한마디만 했다면은 열 마디 더해서 꼬집으니까 안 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누구를 대해야 돼? 내가 어디 가든지 화평한 자가 돼야 복을 받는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아들을 일컬어 받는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화평케 두루두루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말씀을 보고 마태복음의 5장의 말씀을 보고 저는 뭐를 느꼈냐? 아, 마태복음의 5장이 이 말씀만 잘 지켜도 내가 천국 가겠구나. 여러분들도 아마. 근데 이 말씀이요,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원수를 사랑해라. 내가 원수를 어떻게 사랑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내 속에 두고 예수님의 마음을 내 속에 두고, 아 그래, 하나님은 내가 화평케 하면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일컬는다겠지, 나를 자녀로 삼는다겠지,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은 누구든지 이해가 갈 것입니다. 10절에 보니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고 그런 자는 그가 복이 있대요. 그런데 어떠냐? 천국이 저희 것이래. 그런데 보니까 의를 위해서 봉사를 많이 했더니 아이고 저 잘난 척 엄청 하네. 그러죠? 지는 봉사 안 하면서 봉사하는 사람한테 꼬집어요. 전도를 막 하니까 아이고 잘난 척하고 전도하네. 지는 전도 한 번도 안 하면서. 그런데 보니까 그가 잘못됐어요? 잘 됐어요? 전도하고 열매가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더니 의를 위해서 전도하고 사랑을 하고 했더니 핍박이 온대요.
교회에서 봉사했더니 핍박이 온대요. 왜? 마귀가 좋겠어요? 하나님 이루는 자는 핍박이 옵니다. 마귀들이 싫어합니다. 그가 쓸까봐 마귀들이 그를 잡아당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려고 할 때도 마귀가 틈을 타면은 헛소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 틈 못하게 늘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예수를 주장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주장해 달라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11절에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을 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리고 이 악한 것들이 그런데 너희에게는 복이 있나니. 할렐루야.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면은 그를 핍박을 하고 욕을 하고 그를 땡겨드리려고 막 마음을 거슬리게 하고 욕을 하고 거짓을 하고 아는 소리도 뒤집어서 했다고 하고 이렇게 나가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를 이뻐했는데 지는 미워하고, 왜 이뻐하는데 미워하는지 몰라요. 거꾸로 저 비꼬아서 이뻐했대. 어떤 분이 그래요. 이쁘다고 했더니 아이고 참 비꼬아갖고 이쁘다고 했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것이 바로 마귀가 한 것입니다. 마귀들은 그래요. 그럴 때 보니까 근데 그거를 참아내고 했더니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근데 이게 참기가 보통이 아닙니다. 그런데 참았더니 복이 있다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모두 참아서 복을 받기 바라겠습니다. 12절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이것이 이 말씀을 지키고 했더니 상이 큼이라. 너희들에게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은 핍박을 받았다. 선지자들이 핍박을 받았다겠습니다. 그런데 그 윗사람들이 핍박을 받았으니 나도 당연하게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마태복음에 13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 만일 소금이 맛을 잃으면 무엇을 짜게 하리요. 소금의 맛을 잃으면은 간이 안 맞아요. 어저께는 우리 아들이 그래요. 저는 그냥 짜도 먹고 신 것도 먹고 그냥 그냥 먹어요. 그냥 이해하고 먹는 거예요. 짜면 그냥 그런 기다. 조금 덜 짜면은 싱거우면 그냥 그런 기다. 그러고 그냥 먹어요. 그런데 저희 아들은 짜게 먹어요. 그랬더니 너 간 봐라. 할머니가 간 봐라. 그러니까 이 간을 보더니 아, 맛난다 그래요. 짭짤하면서 입이 즐겁대요. 할렐루야. 아, 나 그 소리 듣고요. 야, 짭짤하면서 입이 즐겁다고? 그 소리 듣고 제가요 웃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때 그 말할 때에 이 말씀이 떠올랐어요. 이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아, 그래. 소금이 짜야 간이 나오지. 간이 나와서 입이 즐겁지.
그랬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소금이 짜지 않다면은 밖에다 내버려 버린다는 것입니다. 버려서 사람들이 밟힐 뿐이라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성도의 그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내가 뭐가 있는지 나를 나타내는 것이 소금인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목사면 목사의 전도사, 집사, 장로 자기의 그 역할을 잘하는 사람이 소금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잠언의 3장 5절 8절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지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런데 보니까 너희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리라. 그러면 지도한대요. 그런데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많이 나가죠. 그런데 보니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니라. 나는 스스로 지혜로워 지혜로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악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 많이 하세요. 그러면 악이 떠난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네 몸에 양약이 되고 네 골수에 윤택한데, 여호와를 사랑하면은 내 몸이 양약이 되고 또 내 골수가 윤택해진다. 여호와를 사랑하니까 이 앞절에 보니까 5절 5장에 1절에서 12절 말씀을 잘하면은 하나님의 이 말씀대로 몸이 양약이 된대요. 우리가 말씀을 잘 지킬 때에 우리가 이 몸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골수가 윤택한대요. 또 어느 구절에 보니까 내가 근심근심을 했더니 잠언의 말씀 보니 골수가 상한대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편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요한복음 6장 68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을 계심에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어디로 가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영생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너희들이 육신으로 밥 먹고 배불리 살아 살아 이 말씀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생으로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영에 대해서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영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영에 대해서를 많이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7절 예수께서 내가 너희에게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이 제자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마귀니라.
너희의 한 사람, 그 중에 한 사람 마귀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12를 택했는데 너희 중에, 그 중에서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그랬어요. 한 사람. 그것이 바로 가룟 유다가 마귀였죠. 그런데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실 때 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이나 예전이나 잘 모르죠. 그런데 우리가 더 믿음으로 나가고 영적으로 가면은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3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내가 떡이다. 떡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떡이래요. 너에게 생명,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너희들이 나를 믿어야 천국 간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믿어야 천국 간다 그랬어요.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4절 그냥 둬라. 저희의 소경이 되어 소경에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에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지 깨어있지 않을 때는 빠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갈 때에 아마 승리할 것입니다. 계시록 17장 17절 하나님 자기 뜻대로 할 말을 저희에게 주사 한 뜻으로 이루게 하시고 저희의 나라를 그의 짐승에게 주게 하시디 하나님의 말씀에 응하게 하심이라. 하나님 말씀에 응하게 한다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이 세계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뜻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7장 47절 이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저희는 많은 죄가 사하여졌다. 이는 저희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는 일이 적은 자나 적게 사랑하느니라. 내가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면은 많이 하나님이 사랑할 것이고 내가 적게 하면 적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준 대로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를 드리면 하나님은 30배를 주고 60배, 100배를 준대요. 여러분, 하나님께 사랑하면은 그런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잠언 8장 32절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도를 지키는 자, 이게 무슨 소리야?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 하나님 말씀을 지킬 때에 여러분이 승리하면서 나갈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0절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래요. 누가 볼 때 가난한 것 같지만은 절대 가난하지 않습니다. 하늘나라의 그 보물이 그 속에 있습니다. 누가 그래요? 정지현 목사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부자 같으대요. 그래서 그래요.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하나님 것이 다 내 거야. 하나님 사인만 해주면 그러니까 부자로 보이지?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그렇군요. 이 믿음으로 보니까 부자로 보이는 거예요. 영적 부자. 할렐루야. 여러분도 그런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그렇게 주실 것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0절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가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복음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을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복음을 많이 전하세요. 그러면 그는 하나님께서 큰 복을 줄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하시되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너희들 나를 따라와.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그게 전도입니다. 시편의 67장 1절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영혼을 주께로 편히 주의 날에 그날에 이 재앙이 가까울 때도 피하게 한대. 재앙이 가까울 때도 피하게 해주신다 그랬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5절에 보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온유한 자가 되시기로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한 하나님 감사 올립니다.